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지우TV의 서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약속했던 대로 마그마 커뮤니티 데이로 돌아왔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마그마, 바로 이번 커뮤니티 데이 주인공인데요. 제가 지금 슈퍼볼로 잡고 있는 이유는 몬스터볼에다 탕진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없습니다. 지금 아빠가 들어오셨네요. 아빠가 지금 엄마 아빠가 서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 열심히 마그마를 잡을 뿐. 역시 이로치 마그마는 잘 나오지 않네요. 이제 이 슈퍼볼까지 다 쓰면은 그 다음에는 마지막 남은 하이퍼볼 마그마들을 잡아야 되는데요. 오늘은 영상을 두 개로 나눌 겁니다. 일단 마그마를 잡는 영상이랑 그리고 마그마를 진화시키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방금 이로치 마그마 한 마리를 잡았는데, 자, 마그마 여기 있네요. 이로치 마그마인데요. 네, 이로치 마그마는 전체적으로 핑크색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일반 마그마와 비교해보자면 일반 마그마는 주황색과 노란색의 계열로 불꽃이 꼬리에서 타오르고 있고, 이로치 마그마는 핑크색과 진한 핑크색의 조합으로 뒤에는 분홍색 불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불꽃. 자, 초염몽의 머리 색깔과 꽤 비슷하죠? 이로치 마그마가 조금 더 나오면 좋겠는데 쟤는 개체값이 진짜 안 좋거든요. 저 안 되려면은 그냥 제가 아카이 커뮤니티 때 실패됐어요. 저 안 된다면 제가 괜찮으면 대충 강화시켜가지고 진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야생에서 잡았는데 CP가 300이 조금 넘어가는데 98%짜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정 안 된다면은 그 녀석을 진화시키려고 합니다. 진화시켜가지고 멋진 놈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마그마본. 제가 계속 마그마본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친구의 진화형인 마그마본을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야생에서 100% 잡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런 거는 외워두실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가지? 야생의 100%가 35가지라고 하는데 그 정도 된다고 하네요. 야생의 100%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로치가 안 나왔네요. 이따가 두 번째로 올릴 영상은 제가 이렇다고 해서 가만히 좀 있어요, 이 녀석. 이렇다고 볼을 못 던지는 게 아닙니다. 이따가 이제 다른 데 가가지고 찍을 건데요. 이건 조금 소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친한 이제 동생 있는데 집에 갈 건데, 근데 거기서 이제 이 영상을, 진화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렇지? 아니. 이렇지? 아니네. 자. 그래서 조금 거기는 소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열심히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 별로다. 근데 지난번에 에레브 커뮤니티 데이는 대성공이었죠. 엄청나게 성공을 했었는데 그때 CP가 좀 아쉬웠어요. 그때 보여드리고 아직까지 파트너로 해놓고 있는데 애들 그래도 그때 괜찮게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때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100%. 이건 에레브 내가 왜 놔뒀지? 아, 괜찮은 놈이었구나. 사라져? 157 에레브 이건 왜 놔뒀지? 아, 이것도 역시 괜찮았구나. 가버려? 가버려? 정말 성공했었죠, 그때. 별 3개짜리 진짜 괜찮은 이로치가 나와서 바로 잡았는데, 아, 진짜. 이번에도 괜찮은 놈이 나올까, 오늘. 아까 98%짜리가 나와가지고 안 된다면, 정 안 되면 그 녀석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번 커뮤니티 데이 마그마본이 배우는 기술, 바로 10만 볼트인데요. 이거는 게임 속에서 기술 머신으로 마그마본이 배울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저는 마그마본이 화염방사를 못 배우는 줄 알았는데 마그마본도 화염방사를 배우더라고요. 그레이트. 자, 열심히 열심히 마그마 잡아봅니다.
에레키브도 10만 볼트를 배울 수 있고, 마그마본도 10만 볼트를 배울 수 있고, 반대로 마그마본도 화염방사를 배울 수 있고, 에레키브도 화염방사를 배울 수 있고, 그렇게 된 거라고. 근데 얘가 제 포켓몬 싫어요. 좀 가끔씩 한번 이거 한번 이거를 깜짝이야 보면 피가 다 차나? 꽉 차네? 깜짝 놀랐네요. 놀랍네 이게. 오늘은 별로 자랑할 게 없지만 그래도 귀찮지만 오늘도 자랑을 할 겁니다. 제 포켓몬 며칠 전에 삼성 레이드에 나온 놈을 자랑을 삼성 레이드에서 그때 6명이서 붙어가지고 메타그로스를 잡았습니다. 첫 메타그로스인데요. 저는 메탄 계열이 한 마리도 없었기 때문에 그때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지금 삼성 레이드 시카이저, 니드킹 뭐 많이 나오는데 저는 메타그로스가 제일 끌리더라고요. 시카이저는 좀 생긴 게 좀 비호감이었어요. 그리고 니드퀸은 나오는지를 몰랐고, 뭐 완료가 되는데, 아, 이거구나. 이거 들어봤다. 근데 많이 나오진 않네요. 자, 메타그로스가 90% 메타그로스고요. 분리 펀치와 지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리자몽 100%. 다크라이 88%짜리. 오, 나왔다. 아, 아까 집에 가서 병원 갔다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됐나 궁금해가지고 포켓몬 그 시간을 켰는데 11시 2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냥 클릭 두 번 했는데 2분 만에 이로치가 나왔어요. 근데 역시나 교체값은 별 하나도 없는 똥 교체. 오, 그래서는 별로. 이로치! 아, 진짜 진짜 잘 못 나오는 저기서 진화를 열심히 해가지고 목숨으로 한번 진화를 했습니다. 당기.
네네, 뭐야? 아니, 이게 나무지. 이게 98%랑 100%랑 퍼센테이지만 달라서 똑같다고 하네요. 오, 이로치다! CP가 아까보단 괜찮네. 오케이. 이로치는 하이퍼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자, 개체 조사해보고. 아, 이것도 진짜 괜찮은 놈 나오면 좋겠다. 아, 근데 이로치는 어차피 별 3개가 안 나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기대는 걸어보지 않습니다. 아, 역시 이로치는 별 3개가 안 나오네요. 아, 자, 마그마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현재 제 이로치는 2마리 열심히 잡고 있는데도 역시 이로치 확률을 커뮤니티 데이 때는 조금 올려줬다고 해도 4%의 확률을 뚫고 나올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네요. 우와! 대박! 응. 15, 20, 30, 40, 43%, 43. 아, 93%짜리네. 잠깐, 93%? 괜찮네? 괜찮은 놈이다. 그냥 제 주먹 제일 괜찮은데? 93%, 8%. 아니다, 그냥 제 과학시켜가지고 하자. 아, 역시. 마그마. 이로치가 2마리인데 일단 너는 간다. 잘 가라, 한 마리. 잘 가라, 한 마리. 일단 2마리 놔둬봅니다. 이로치! 안 나오네. 아, 잠깐! 아, 잠깐.
자, 며칠 전에, 아니, 지난주에 엘브를 올렸는데 제가 유튜브 올리고 나서 처음으로 좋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었어요. 정말 그거 보고 행복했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야생의 100%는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야생의 100%는 절대로 안 나올 테니. 반짝반짝 해가지고 잡는다면 뭐 인정하겠지만, 아! 반짝반짝! 그래, 좋은 생각이다. 잠시만요. 아빠! 나 이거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아, 엄마 핸드폰 어딨지? 응. 네, 조금 소리가 나서 이해해주세요. 엄마! 핸드폰 좀 잠깐만 빌려주면 안 돼요? 어! 소리가 좀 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 빌려야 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자, 제가 엄마 거를 빌린 이유는, 자, 이로치끼리 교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반짝반짝 교환. 만약에 진짜 반짝반짝이 나온다면은 좋은 일이죠. 자, 오랜만에 엄마 핸드폰 포켓몬고를 키는데 소리가 조금 나셨다면 좀 죄송합니다. 자, 엄마 것도 지금 마그마가 나올 겁니다, 많이. 아, 엄마 것도 향로를 좀 켜줘야겠대요. 자, 아, 역시 마그마가 나오네요. 자, 이로치 마그마 한 마리 나오지 않겠니? 한 마리, 한 마리. 엄마 거를 열심히 잡고 있는데 역시나 이로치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제 것도 꾸준히 잡고, 아, 일단 엄마 것도 마그마 도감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엄마 거는 마그마를 잡은 적이 없어서 마그마도 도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좀 기다려주세요. 엄마 거도 한 마리만 안 나온다. 이상한 것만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엄마 건 이로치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엄마 것도 드디어 마그마 도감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자, 오케이, 마그마 도감 등록. 엄마 거는 에레브 커뮤니티 때 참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레브는 없습니다. 어라? 자, 이쯤에서 반짝이 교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다. 접속 완료. 일단 일반 걸로 교환을 한번 해보고 확정을 눌렀습니다. 자, 일단 일반 마그마 교환을 한번 해보고 반짝반짝이 잘 뜬다? 그러면 한 이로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그마가 왔습니다. 반짝반짝! 아, 일반 마그마다. 아, 개체값이 똥이 됐네요. 네. 지금 우정의 10일 지금 그게 돼 있나 보다. 지금 우정의 10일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이로치가 많이 잡혀야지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이유는 반짝반짝 교환을 위해서인데 역시나 반짝이는 쉽게 뜨지 않네요. 와, 저렇게 안 좋은 건 또 처음 본다. 이로치! 자, 일단 제가 그럼 여기서 영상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를 한 다음 이따 제가 개인적으로 마그마를 많이 잡아서 한 다음에 반짝반짝 교환을 해 놓겠습니다. 오, 괜찮다 얘. 근데 CP가 별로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제가 해놓고 제가 이따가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진화 영상이요. 자, 그럼 여러분 이따가 영상 올리는 거에서 다시 만나 뵙시다. 안녕!